한 문제씩 풀어줄 테니까 듣고 싶으신 분은 듣고 어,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안 들어도 상관은 없고요. 여기에서 한 문제 무조건 나와요. 이 활용에서 무조건 한 문제 나오는데 일반적으로는 각 교과서에 있는 이 문제들을 열심히 풀고 교과서에 있는 것만 하셔도 충분하나 인천여고나 연수여고는요, 반드시 더 많은 문제를 풀어봐야지 될 거예요. 오케이? 그런 의미에서 영상은 찍고 있으니까 나중에 한 번 더 만약에 뭐 교과서에 똑같은 문제가 나왔으면 다시 한번 듣고 싶은 분들은 어, 영상 찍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도록 하시고요. 어, 요거는 아까 전에 한나는 풀어줬으나 차례대로 한 문제 풀게요. 잘 한번 봐요. 이 문제의 목적의식은 이거죠. 에프에이가 무엇인지는 모르겠으나 limit 변수가 무한대로 가는 걸로 봐서 아, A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알아요. 문제를 보니까 여기가 A, 영이고요. A에서 수선의 발을 쏘아 올렸으니까 이 A라는 좌표가 A, 루트 이에이라는 걸 알게 돼요. 동의하십니까? 즉 B가 얘라는 말이죠. 그러면 에프에이라고 하는 거는 오에이의 길이를 의미한대요. 요 점과 요 점을 잇는 이 직선의 길이이기 때문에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은 니들이 알아내세요. 이거예요. 이게 오에이예요. 빼기 오비라고 하는 거는요, 얘를 보고 오비라고 하는 거죠. 맞죠? 그러면 뭐예요? A 요렇게 되겠죠. 근데 방금 전에 B가 루트 이에이라고 했기 때문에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이에이를 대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요렇게 써볼게요. 얼마나 쉽습니까? limit A가 무한대로 간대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잖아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어떻게 해결한다? 유리화한다. 이것도 모르겠다라고 하면 정말 아니야, 그러지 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하기 싫은 거예요. 그냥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정답은 얼마다?
일이 정답이 되겠죠. 오케이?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차분하게 푸시면 맞아. 진짜 어려운 문제가 있긴 한데 잠깐만. 자, y는 x의 제곱이라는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네요. 그런데 여기 p라는 점이 이렇게 있대요. P라는 점을 x좌표를 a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y좌표는 a제곱이 될 거예요. 그런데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 y축의 위의 점 영 콤마 일이 있대요. 영 콤마 일. 이런 상황이에요. 그랬을 때 피에이치 길이라고 하는 거는 P점의 y좌표이므로 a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됐죠? 그 다음에 피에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이죠. 빼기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게 어렵냐고요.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 유리화를 하면 되시는데 해볼까요? 그러면 귀찮다. 얘는 a의 사승 마이너스 괄호 열고 a의 제곱 더하기 a의 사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플러스 일 하신 다음에 아래는 a의 제곱 빼기 더하기 루트 전개할게요. 그냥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사제곱이 사라지게 되겠네요. 요렇게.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a의 제곱 더하기 루트 a의 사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위에는 a의 제곱 빼기 일. 됐죠? a가 무한대로 간대요. 그럼 무한대로의 무한대는 차수가, 차수의 계수가 정답이라 그랬죠? 그러면 a제곱의 계수가 정답이므로 일 더하기 얘는 얘가 답이죠. 얘가 a제곱이 되는 거죠. 얘가. 그래서 정답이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아직까지는 어려운 문제가 한 문제도 없는 거야. 다 이해할 수 있어야 돼. 됐죠? 넘어갈게요. 음. 오백구십일 번이요. 봐라.
출발. 문제 읽지도 않아도 P라는 점이 여기 있잖아. A, B래. 그러면 얘가 여기 있으니까 B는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루트 A라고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읽지도 않아도 되겠잖아. 이해됐죠? 그 다음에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래. 오에이치는 뭐예요? A잖아요. A. 됐죠? 그러니까 limit 잘 봐요. A가 무한대로 갈 때 오에이치의 길이는 A이고 오큐의 길이는 오큐는 어디예요? 어머? 요거 반지름이네요. 반지름. 근데 이 반지름은 뭐하고 똑같아요? 얘 길이랑 똑같거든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여기가 반지름 R이다 이 말이에요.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에요. 게임이 끝났죠? 다시 한번요. A가 변수이기 때문에 이 오른쪽을 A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B를 없애려면 B 대신에 뭐를 넣어줘? 루트 A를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A분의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A다. 정답은 얼마다? 일이다. 어렵지 않지? 그지? 이게 뭐가 어렵냐고요. 정말. 근데 모르겠대. 모르는 이유가 뭐야? 이 머리를 그냥 옵션으로 들고 다녀서 그래요. 반지름을 모르면 반지름이 뭔지를 <laughs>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나 머리 보인 것 같아.
오늘요 어떤 이쁘장한 꼬마아이가 저한테 와가지고요 인사를 하는데 좀 이상하다. 어,
눈이 저렇게
어, 근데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아직 꼬마아이니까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안녕하세요를 못해. 안녕하세요 이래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 수준이다 이거예요. 머리를 들고만 다닌다 이거지.
아, 심했구나.
심각하죠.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긍정적으로
음, 똑같은 문제죠. 똑같은 문제. 지금 근데 할만하잖아. 이런 게 교과서에 있어. 쫄지 마. 봐봐. 다음 문제는 방금 전 문제보다 더 쉬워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요. 반지름이 얼마냐면 이에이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맞죠? 근데 이제 한번 풀어봤으니까 알아야지 니들도. 자, 갑니다. Limit 변수가 x네요. 그러면 이 오른쪽을 x에 관한 식으로 메꾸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 먼저 오큐, 반지름이 오큐래요. 오큐. 반지름이 방금 이에이라고 이렇게 적었어요. 이해되십니까? 빼기 오에이치예요. 오에이치는 뭐예요? 오에이치 이거죠, 이거 여기 여기 길이. 이게 뭐예요? x좌표 아닙니까? x좌표. 나 혼자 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그죠? x좌표니까 빼기 x 이렇게 되면 돼. 그런데 우리가 목적이 뭐라 그랬어? 문자를 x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된다니까? 그러면 방금 전에도 배웠잖아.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다라는 거 연습했잖아. 그러면 여기 길이는 어떻게 구하니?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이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맞죠? 그러면 방금 반지름이 뭐라 그랬어? 이에이라 그랬지? 그러면 여기 이에이 대신에 얘를 쓸 수 있다라는 말이네. 그런데 또 y라는 문자가 생겼잖아. 그럼 이 y는 어떻게 죽여? 얘로 죽일 수 있겠지? y제곱은 뭐라고 쓸 수 있어? x라고 쓸 수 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드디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변신. 어렵냐 이 말이에요. 어렵죠? 요거는 조금 어렵죠. 그러면 정답이 얼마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 유리화하면 이게 이 정도는 암산으로 눈에 보이셔야지. 이분의 일이라는 게 눈에 보였으면 좋겠어요. 모르시면 말고요. 넘어가도 됩니까? 뿅. 세진아, 잘 때가 아니야 지금. 머리가 무겁지? 안 쓰니까. 이제 <laughs> 칠판 한번 봐주세요. 이 문제도 사정없이 어렵습니다. 근데 설명을 들어보면 별거 아닌 것 같거든? 근데 왜 나는 못할까?
머리가 안 돌아가요.
아니야. 안 하려고 해서 그래. 어렵고 귀찮고 힘들거든. 봐봐잉. 내가 천천히 설명해 줄게. 다시 한번 가자. 목적의식 알려드렸어요. Limit. 아, t가 변수구나. 밑에 뭘 깔아야 되냐면 에이큐의 제곱이래. 그럼 한번 봐봐. A라는 점은 이미 알겠는데 Q라는 점을 알아야 돼. 맞지? 그러니까 얘는 우선 못 적겠어. Q라는 점을 못 적으니까. 그 다음에 에이피의 제곱을 구하래. 얘는 알아. 왜?
나와 있어요.
그렇지. 그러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하고 제곱을 하니까 뚜껑이 떨어져 나가요. 그러니까 t 빼기 영의 제곱 t 마이너스 일 빼기 빼기 일이니까 얼마야? 더하기 t의 제곱이 되겠네요. 왜냐면 내가 지금 x잡 요거 빼기 요거 한 거야. 그러니까 얘가 더하기 일이 돼버리잖아. 이해됐지? 그 다음에 뚜껑은 날라갔어. 이제 위에는 결정을 했어. 근데 이 Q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는가? 이제 잘 봐봐. 어렸을 때 다 알아. 봐봐. 얘 기울기가 얼마예요? 일이라고 되어 있잖아. 그러면 수직인 i는 기울기가 얼마일까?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지? 그리고 몇 컴마 몇을 지나? T, t 플러스 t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라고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여러분들 접선의 방정식 했으니까 이 정도는 쓸 수 있어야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t, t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일이에요. 지금 내가 구한 게 이건데 무슨 절편? x 절편을 구해야 돼. 그러려면 y에다 영을 넣으면 돼요. 그러면 x는 얼마다? 이 티 마이너스 일이에요. 즉, 이 q의 좌표가 이 티 마이너스 일, 영이다 라는 사실을 알아내고 이제 점과 점 사이 에이큐의 제곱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고 영 빼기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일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 끝났잖아요. 아래도 이 차, 위에도 이 차. 정답은 얼마다? 사분의 이. 그래서 이분의 일이 정답인데 못하는 이유가 뭐야? 수직이, 수직 조건이 나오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야 되고 한 점과 기울기를 알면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되겠지. 얼마나 할만해요. 이 정도면 노력할 만하지 않아요? 왜냐면 두 기울기의 곱이 마 일이어야 되니까. 오케이? 음. 물론 이것보다 더 어려우면은요, 제가 그냥 버리라고 할게요. 에? 버리라고 하는 문제가 딱 한 문제 있더라고. 애들이 질문을 어저께 많이 했는데 여기 엄청 했어. 근데 딱 한 문제 빼놓고는요, 나머지는 다 할만해요. 보세요. 이 점이요. 이 점이 얼마나 쉬운 거 봐봐. 문제집에서 t, 루트 t라고 알려줬어. 근데 여기 딱 보니까 수직이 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얘 기울기랑 얘 기울기가 뭐라는 거야? 수직이라는 거겠지. 그러면 오피의 삼분 오피의 기울기는요, 겁내 쉽죠. t분의 루트 t예요. 뭐가 숨어져 있어? 영 콤마 영 이거 숨어져 있다 이 말이야. 이해됐지? 동의해요? 그러면 얘의 수직인 i는 기울기가 어떻게 되냐면 둘이 곱해서 마 일이 되어야 하므로 뒤집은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수직인 i의 기울기가 돼요. 둘이 곱하면 마 일이거든. 이래야지만이. 그러면 이 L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어요. 기울기는 얘고요. 몇 컴마 몇을 지나? t, 루트 t를 지난다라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요. 됐어요? 자, 출발할게요. 문제집에서 x절편을 에프티라고 했고 y절편을 지티라고 했어요. y절편 먼저 구합시다. y절편이라고 하는 거는요, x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y값을 y절편, 문제집에서는 지티라고 하기로 했어요. 여기에다 영을 넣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동의하십니까? 됐어요? 나 혼자 하고 있냐? 미안해요. 플러스예요. 어, 나 혼자 하고 있지? 맞아. 착각했다. 어, 맞아. 이해시키려고 하면 안 돼. 됐어요. 물론 식을 변형할 수 있으나 그냥 가만히 놔, 놔둘, 놔둘게요. 왜냐면 이거 유리하고 싶거든. 이거 유리하고 싶거든. 근데 냅둘게. 이번에는 x절편인 에프티를 구할게요. y에다가 영을 넣고요. x에다가 x, 에프티를 넣어야 되죠? 음. 정리할게요. 이거 이쪽으로 넘긴 다음에 어, 곱하면 일이네요. 그러면 에프티는 t 플러스 일이에요. 이제 아이큐가 후달리신 분들은 어렵겠죠. 그냥 갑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이제 정답이 나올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루트 t분의 t의 제곱 플러스 루트 t 빼기 t 빼기 일, 그 다음에 더하기 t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됐어요. 이제 식을 좀 간단하게 할게요. 아래 위에 루트 t를 곱할게요. 그러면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t 루트 t 마이너스 루트 t예요. 잘 봐요. 얘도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t 루트 t 플러스 루트 t예요. 하지만 게임이 끝났어요. 정답은 일이에요. 왜? t에 관한 이 차가 최고차거든. 그러니까 정답이 얼마다? 일이었다. 뒤에는 제곱보다는 다 낮은 차수잖아요. 이해되죠? 원미야. 한나, 원미. 이름 바꾸자. 원미. 한나. 한나야.
예?
네가 물어봤잖아.
예.
근데 왜 안 듣고 있어?
들었어요.
듣고 있는 거야? 아, 듣기만 하고 이거는 내가 풀 문제가 아니구나 라고 단정 지은 거.
맞아요. <laughs> 저와 수준이 맞지 않는 문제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학교별 안 맞아. 솔직히 말해서. 어, 옥련여고나 인명여고에서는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와.
나와요.
근데 교과서에 있으면 좀 풀어볼 의미는 있어. 근데 인천여고나 연수여고는요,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기 졸라 어려운 거 하나 내요, 그냥.
어, 너무 어려운데?
그러니까 연습해서, 어, 맞아.
공연여고.
혜린아, 나오잖아?
포기해요.
아니, 봐봐.
지금 눈물 나올라.
왜, 왜 바보 같은 생각을 하냐, 이 말이지. 어려운 문제가 있다고 얘를 안 풀면 되잖아. 다른 걸 맞으면 되잖아.
그렇긴 하지만은 지금 듣는데 너무 어려워. 공연여고는 짱이다. 공연여고는 짱.
이게 사람이 자기만족이 있어야 돼. 왜 이상과 현실이 다른데 인정하지를 못하는 거야. 그렇지? 너희들은 문과이니까 뭔 말인지 알 거 아니야. 못하겠잖아? 그러면 노력해서도 안 될 것 같으면 안 하면 되는 거야. 내 수준이 딱 거긴데 뭘.
아, 네.
그렇지? 근데 내 수준이 거기다고 울 필요는 없지.
엥?
<laughs> 태규야. 태규야. 태규야, 엄마 왔다. 태규야. 저기 상담, 저기 거기 가봐. 실장님 부른다요. 어? 봐봐요.
지금 에프티랑 지티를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 에프티는요 오피큐의 넓이래요. 자, 무슨 생각이 듭니까? 이 세 개의 점이 주어져 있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신발끈 공식을 써야 돼요. 신발끈 공식, 공식이 뭔지는 알려드렸어요. 그 다음에 큐피와 이 직선과 Y축과의 교점이니까 얘죠. 그러면 두 번째 드는 생각은 뭐냐면 이 큐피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요. 이게 어려운 거죠. 세워볼게요. Y는 X의 변화량분의 T 빼기 빼기 이티니까 삼티가 될 거고요. T의 제곱 빼기 사티의 제곱이니까 빼기 삼티의 제곱이 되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t라는 걸 알아버렸어요. 그 다음에 둘 중에 어떤 게 쉬워? 얘가 좀 쉬워 보이니까 얘로 할게. T, t의 제곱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다시 한번요.
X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네요. 그런데 지금 y 절편을 물어봤으니까 x에다 얼마를 넣어야 돼? 영을 넣어야 돼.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영 이 티라는 걸 알아버렸어. 게임이 끝났어요. 한번 보실래요? 잘 봐요. 먼저 지티는 지금 구해놨고요. 얘가 지티죠. 제곱이요. 에프티만 구하면 돼요. 에프티 잘 봐. 영, 영 마이너스 이티, 사티의 제곱 t, t의 제곱, 이렇게 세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을 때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어떻게 한다? 신발끈 공식으로 간다. 신발끈 공식은 영, 영이 한 개가 있을 때 크로스 하면 된다 그랬어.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가 무조건 가운데가 빼기가 있어요. 요거 먼저 하나, 요거 먼저 하나, 답은 똑같이 나와요. 한번 해보시면 알아요. 해볼까요? 요렇게 한번 할게요. 마이너스 이티의 삼 제곱이 될 거고요. 요렇게 곱하시면 사티의 삼 제곱이 돼요. 그러면 육 티의 삼 제곱이 되는 거고 삼 티의 삼 제곱으로 답이 나와요. 이제 대입합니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t의 삼 제곱 플러스 일, t 곱하기 이 티의 제곱 빼기 t. 그런데 t가 무한대야. 차수를 봐. 삼 차가 최고네. 그래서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 정답이구나. 아이씨, 영상 안 찍었어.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는 모르는 사람 질문하겠.